로스쿨 졸업생들이 쉬운 시험을 쳐야 된다, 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지 못합니다. 로스쿨은 교육에 중점을 두고 교육은 무겁게 하고 시험을 가볍게 하자는 게 로스쿨인데, 근데 시험을 가볍게 하자 그러면 그래가지고 질 떨어져서 어떡하냐 라는 얘기가 대부분 나오고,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시험은 어렵게 해야 된다, 그다음 출제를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압력이 로스쿨에 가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같은 압력이 로스쿨 밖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고 로스쿨 교수님들 중에서도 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들은 이제 과거 오랫동안 사법시험이 지배한 그 공간에서 법학을, 자기 자신의 법학을 공부했고 가르쳤고, 실제로 별로 가르치지 않았죠. 그냥 가르칠 필요가 없었으니까. 가르칠 필요가 없죠. 법학에서 개원을 못하고 법률가 전공에 아무 상관관계가 없죠. 시험에 합격하냐는 여부만 상관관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선생님도 그렇고 그 동영상 테이프를 사서 학생들한테 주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그와 같은 시절을 보내왔던 분이기 때문에 그분들도 제가 볼 때 그렇게 빨리 생각이 안 바뀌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팎에서 로스쿨을 끊임없이 사법시험화하려고 하는 같은 움직임들이 있어서, 그래서 로스쿨 제도가 정상적으로 아직은, 아직은 적어도 정상적으로 굴러가지 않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면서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내피하는 것 같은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가면. 시간이 가면 바뀔 것이고, 특히 그 교수님들은 아무래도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고, 최 선생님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죄송합니다만, 나이는 그만큼 사람 생각을 이 딱딱하게 만듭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부분이 바뀌기보다도 오히려 앞으로 배출될 로스쿨 출신의 법률가들, 그들이 아마 로스쿨 제도 자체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점을 생각한다면 로스쿨에 가서 공부를, 학문적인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을 것이냐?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한국 법학은 사실은 지나치게, 그러니까 방금 저 이국운 교수님 dogmatic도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dogmatic 중요하죠. 중요한데, 근데 dogmatic이 법전 속에만 있으면 그건 이미 dogmatic으로서는 충분한 설득력을 가질 수 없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dogmatic을 하는 분들도 전법적인 소양이나 전법과의 연관을 맺으면서 그 dogmatic을 전개할 때 비로소 설득력 있는 dogmatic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로스쿨의 모든 강의는, 모든 강의, 그 다음에 로스쿨에서 교수들이 하는 연구라는 것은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기초법학적이 돼야 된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로스쿨에 대한 평가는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로스쿨들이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우리 경쟁 대학에 비해서 일 퍼센트 높여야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삼 퍼센트일 때는 몇 명이 되느냐라는 게 의미가 있죠. 그런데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합격률 일, 이 퍼센트 높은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은 학교에 대한 평가는 무엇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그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이 법률가로서 얼마나 능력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게 될 것이고요. 그러려면 그 사람들이 삼 년 동안 그 능력을 갖추도록 가르치고 배우고 해야 됩니다. 앞으로 법률가가 그와 같은 식으로 평가가 되게 되면 로스쿨 교육도 거기에 맞춰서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려면 로스쿨 교육은 지금까지 법과대학에서의 교육보다도 훨씬 더 기초법학적이 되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로스쿨에서 학문적인 연구는 할 수 있어야 되고요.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말씀일까요? 뭐 머리가 가셔가지고 아마 할 말씀. 네.
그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로스쿨에 대한 비판으로서는 아주 김창록 교수가 적절하게 얘기를 한 바인데, 뭐냐면은 로스쿨이 이제 그 기존의 사법연수원 대체하는 기관 정도로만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든지 변호사를 조금 내려고 시험으로 조지려고 그러니까 이제 조진다고 하는 이제 통속적인 얘기를 쓰자면은, 그러니까 이제 합격률에 또 집착하게 되고, 합격률에 집착하다 보니까 이건 오히려 옛날 학부 시절의 법학보다도 더 못한 법학을 가르치게 되고 시험 요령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과거의 제도가 실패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국의 법과대학 학생 수를 쉬면은 만 명이 넘는데 겨우 오백 명 뽑기 위해서 삼백 명 뽑기 위해서 사법시험을 보는데, 사법시험, 시험이라는 건 뭐냐고 하는 건 붙는 게 목적이거든. 그게 어떻게 요령을 피워서 고개 붙게 만드느냐 하는 것이 승부의 요건이라고. 그러니까 사법, 저, 뭐야, 저, 그, 로스쿨을 만들어 놓고 결과적으로는 그쪽으로 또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심각하게 글로 몰고 가거든. 로스쿨 이천 명 모아놓고 이제 학교마다 전부 그, 그 경쟁을 시켜놓으니까 전부 그 틀 안에 들어가려고 한다. 그 이상 공부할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이제 내, 내 글에도 썼지만은 그 합격하는 사람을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나하고 비슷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서브 노트라, 노트라고 하는 그런 개념 알아요? 그러니까 시험 답안지에 딱 나오는 요거, 어?
당, 당번사라고 당번사라고 아니 당, 당번으로
예? 당보서. 당보는. 이게 서브 노트를 딱 만들어요. 그 뭐, 어, 계약의 뭐, 어, 뭐 조건이다, 무슨 뭐, 이제 무슨 이런 개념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뭐 의, 요건, 효과, 요걸 딱 다 이제 그 당시에 시험 체제, 사법시험 체제 안에서는 두 시간을 보는데 두 시간 안에 문제가 두 개 내지 세 개 나오니까 그걸 한 시간에 배당을 하면은, 응? 삼, 육, 십팔, 뭐 한, 뭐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몇 분이 배당이 된다는 걸 알잖아요. 그 안에 쓸 수 있는 요거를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걸 달달 매는 거예요. 왜 법학이 그것뿐이겠어요? 그보다 훨씬 풍부한데 종래 개념 법학을 가지고 가르치더라도 그걸 딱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그게 탁 나오면 그거 탁 쓰니까 남보다 더 완벽하게 딱 쓰지고 요령껏. 왜냐하면 나도 사법 시험 그 이혼을 해봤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그거 답안을 딱 쓰려고 그러면은 그 요령껏 탁 쓴 사람이 더 유리하거든. 왜냐하면 수천 면을 채점을 해야 하는데 그 이 소리 저 소리 쓰다가 보면 말이야 다 본질적인 건 빼놓고 쓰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령 위주로 공부하다 보니까 제대로 법률가다운 법률가를 못 만든다는 것이 처음 로스쿨을 재개할 때 그 제안을 했을 때 그 아이디어거든. 이런 교육을 통해서 법관을 만들어야지 시험을 통해서 법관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건 하수다. 가장 아주 그 하지 수다. 이런 생각으로 로스쿨을 만들자, 도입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오히려 역전돼가지고 지금 과거보다 어느 면에서 더 심각한 이제 이런 걸로 몰고 가기 때문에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걱정되는 게 사실은 많아요. 거기다가 그런 식으로 로스쿨 학생들을 훈련시키다가 보니까 로스쿨이 의도하든 안 하든 결국 시험으로 모두 몰고 가니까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령 위주로. 그러니까 내가 요거에 붙느냐 하는 것을 중심으로 한 공부하지 그 이상은 전혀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그거만 탈탈탈탈 했다가 탁 하고 돼요. 근데 아까 김창록 교수도 얘기를 했지만은 아니 이 세상에 일어난 문제라는 게 어떻게 그 틀 안에서만 생기는 거예요. 그, 그 외에 얼마든지 생기는 거지. 이게 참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돼서 이게 이제 비판을 한 거고, 그래서 이게 참 걱정스러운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아무튼 문제가 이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을 볼 때는 시험에 알맞는 머리로 여러분들 개조를 해야 돼요. 그래야 잘 합격합니다. 그렇잖아요. 본질을 파겠다고 그냥 들고 파면은요, 그 여러분들 못 붙어요. 네. 네, 이 정도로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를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까 우리 그 임상, 임상혁 교수님 얘기했던 그 기초법학 연구회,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가보니까는 거의 매일 저녁에 그러니까 기초법학 연구회 세미나가 있거나 저희 법사회학 하는 사람들 세미나가 있거나 법철학 하는 사람들 뭐 공부 모임 있거나 계속 그런 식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러니까 이제 은근히 법철학 하시는 분들, 여기도 지금 이제 법철학에 주로 가까우신 분이 홍성수 교수님, 우리 지승원 목사님, 장철준 교수님도 좀 그 하셨고, 우리 어, 이영록 교수님도 그러시고, 법사회학을 하는 사람들, 저나 우리 그 최 교수님이나 우리 홍성수 교수님도 법사회학 하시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법사학을 하시는 분들, 우리 김창록 교수님이나 임상혁 교수님이나 뭐 이런 분들 사이에 에, 우리가 지금 기초법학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도 그 소위 진리에 관한 또는 진실에 관한 어, 방법론적인 갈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 철학자들하고 법사회학자들은 사실은 별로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그리고 법사학자들하고 법사회학자들하고는 법철학자들 앞에서는 사이가 되게 좋은데 자기들끼리 만나면 반드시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그 홍 교수님 쓰신 글에 잠깐 언급이 있던데, 법사회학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부르지만 사실은 그 안에 들여다보면 법에 대한 사회과학적 접근 일반을 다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도 법에 대한 인류학적인 접근, 사회학적인 접근을 하는 사람들하고 정치학적인, 경제학적인 접근을 하는 사람들하고 사이에 반드시 우정만 있는 건 아니에요. 경쟁도 있고 긴장도 있고 때로는 아 저건 아니야 뭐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기초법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지금 실정법에 대해서는 방법론적인 포괄성, 다양성 이런 걸 많이 얘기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나는 왜 그냥 기초법학자지만 하필이면 법사회학자는 라는 기초법학자가 되었느냐 라는 질문 앞으로 돌아오면 이것은 왜 법철학자는 되지 않았느냐 이런 질문이고, 거기에 대한 결국 답은 내가 보기에 법철학은 법사회학에 비해서 진리에 다가가기에 썩 좋아, 좋은 방법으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식 식의 어떤 예비적인 답을 이미 갖고 계신 거라 그 말씀이거든요. 얘기가 좀 돌았습니다만은 그 기초법학 연구회 시절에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가 풍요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초법학 그 하는 사람들 사이에 경쟁과 이 긴장과 뭐 이런 것이 있을 만큼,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어떻게든지 실정법에 대해서 기초법학의 이 숨이라도 좀 살려놓으려는 이런 상황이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제가 좀 사설이 길었고요. 다른 질문 있으면 좀 하시겠습니까? 두 사람 질문 계속 연-, 연속으로 갈게요. 세훈이가 먼저.
안녕하세요. 법학부 일공학번 김세훈입니다. 그 아까 이구훈 교수님이 그 최유정 그 개그맨이 고소당한 그 얘기를 꺼내셔서 생각이 났는데요. 뭐 여기 계신 교수님들은 이제 기초 법학자로서 어떤 뭐 예를 들어 신문이나 미디어를 접하면서 사회를 바라보실 때 그 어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원칙이나 원리들을 이제 어떤 어떻게 이제 사회에 적용하는 이제 그 고유의 렌즈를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특정하게 질문하셔도 돼요. 암만. 네. 현진.
네, 저는 <clears throat> 그 이구훈 교수님 이 강의에 대해 설명하실 때 그 인간의 가장 추악하고 그 사악한 모습을 응시하면서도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학문이 기초학문이라고, 기초법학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혹시 기초법학을 하시면서 발견한 인간의 그런 모습들은 어떻게, 어, 인간이 도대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고, 또 제가 이거를 읽으면서 진짜 많이 위로를 받았던 게 교수님들이 되게 방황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이거 보면서 너무 진짜 너무 그 위로를 받았어요. 저, 저도 <clears throat> 막 교수님들께서도 뭐, 뭐 니체, 마르크스 그런 너무 많은 사상들의 그 투입 속에서 그런 많은 고민을 하셨는데, 저도 막 저희 부모님들의 사상도 너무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이래서 너무 헷갈리고 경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어떻게, 어, 극복을 하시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저에게 조언을 주실 수 있다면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특히 이영록 교수님이랑 이구훈 교수님 많이 방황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잘 읽어봤어요. <laughs> 특히, 특히 궁금.
다른 분들은 안 써 있어서 거예요, 지금.
네. 어쨌든, 네.
아까 거기다 한마디만 얘기를 할게요.